가장 높은 가격에 거래된 작품이 약 5억, 작품 한 점당 거래 가격 약 1억 8천, 엄선된 절차를 통해 선발된 작품만을 선보이는 NFT 플랫폼 슈퍼레어에서 가장 핫한 작가가 누군지 아시나요? 바로 미스터 미상입니다. 자랑스러운 한국인 작가이시고요. 보다시피 이번 주뿐 아니라 all-time top artist list에서 내려올 줄을 모르고 계십니다. 1부에서는 작가님에게 조금 개인적인 질문을 해보았어요. 여러 기사들과 인터뷰가 있었지만 작가님이 어떤 인생을 살아오셨길래 이런 작품들이 나올 수 있었는지 궁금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이제 작가님 작품은 평범한 회사원들의 경험과 일상이 주제로 나타나곤 하는데, 이제 작가님 또한 정시 출근이나 퇴근을 해야만 했던 그런 회사 생활을 하셨었는지, 또 그 안에서 막 어려움을 겪으신 경험이 있는지 궁금해요.
네. 아니요, 저 회사는 단 한 번도 다녀본 적이 없고. 네네, 대학생 때부터 저는 프리랜서로 일을 했었어가지고, 뭐, 하다못해 인턴 같은 경험도 없고, 회사를 취업하려고 준비를 해본 적도 없어요.
아,
전혀 없어요, 전혀.
그런데 어떻게 이런 주제의 작품이 <laughs> 나올 수 있었나요?
글쎄요, 그 사람들이 꼭 작가랑 아주 밀접하게 연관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게 대부분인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잘 생각해보면 꼭 그렇지는 않거든요. 그 작품이 꼭 본인의 이야기랑 관련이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Modern Life is Rubbish라는 콜렉션에서는 이제 그런 회사원들이 약간 돈의 노예가 돼서 어쩔 수 없이 좀비가 돼서 끌려가는 그런 내용들이 좀 주를 이루고 있는데, 그럼 이제 미스터 미상님께서는 이제 그게 어떤 사회 문제라고 생각을 그럼 하셨던 건가요?
네.
자신과 직접적인 경험은 없어도?
그냥 보이잖아요. 제가 출근은 안 하더라도 가끔 나가서 뭐 강남역 같은 데 가서 퇴근하는 사람들 본다던가.
음. 아,
그런 부분도 저는 어떻게 생각을 하고 접근했냐면 SF의 그냥 클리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의미에 대한 질문들 굉장히 많이 받는데 저는 이게 대단히 특별한 이야기라고 생각을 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너무 많은 사람들이 다뤘고 각자 다른 방식으로 이제 보여줬고 저도 이제 저만의 방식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뿐이라고 생각해요.
음. 께서는 어쨌든 NFT를 경험을 하셨고 또 어느 정도 제가 듣기로는 암호화폐에 대해서도 한 1, 2년간은 그래도 알고 계셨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알고 있었다는 거는 딱 모든 일반인들이 아는 그 정도였고 잡코인들을 이제 소액을 샀다가 딱 손해를 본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되게 굉장히 일반적인 경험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완전히 잊어버리고 있었죠. 앱도 지워놓은 상태였었고. 네.
작가님은 어떤 계기로 이제 작가가 되셨나요?
대다수가 그렇듯이 어렸을 때부터 그림을 그렸고요. 원래는 만화가가 되려고 했었고 웹툰이 막 시작되던 때였어요.
네.
아마 마음의 소리가 연재가 되기 전이었나 여튼 그런 배경을 갖고 있었고 뭐 여튼 그 미술 쪽에서 계속 관심을 가지고 있었어요.
아,
학교는 대학교 전공은 시각 디자인을 했는데 뭐 저랑 잘 맞지 않았고, 그래서 그 안에서 저는 뭐 일러스트레이션이라든가 모션 그래픽 같은 것도 맛을 조금 봤었고, 그렇게 쌓인 스킬들이 지금 같은 애니메이션 만드는데 분명히 도움이 되는 거.
작가님은 이제 NFT를 통해서 처음으로 본인이 하고 싶은 그런 순수한 작품이 팔리기 시작했다고 들었는데, 그러면 그 전에는 어떤 작품을 작품이라기보다 일로서 그림을 그리셨고, 또 그런 일들을 할 때는 작가님께서 표현하시는 그런 약간 돈의 노예가 된 기분도 느껴본 적이 있으신가요?
네. 많이 느꼈죠. 그래서 그런 일들이 싫었냐고 물으면 그건 또 아니에요. 그 안에서 어떤 제약이 걸려 있는 상황이잖아요. 제가 반드시 만들어야 되는 어떤 그 요구들을 좀 넣어야 되고 그런 게 있는데, 그런 제약을 가지고 작업하는 것도 사실은 되게 재밌는 부분이 많거든요. 한계 안에서 쥐어짜가지고 어떤 걸 만들어내야 되는 것들이 있는데, 여튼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거랑은 방식도 다르고 느낌도 많이 달라요.
어떤 느낌의 작업이셨나요? 혹시 여쭤보자면 짧게만.
뭐 라이엇 게임즈 코리아랑 협업한 것도 있었고, 뭐 현대자동차 애니메이션 프로젝트도 있었고, 특히 이 현대자동차 애니메이션 프로젝트는 저 혼자 생각했으면 아예 시도도 안 했을 만한 작업이거든요. 이거는 반드시 이 장면을 만들어야 했기에 엄청난 고생을 해가면서 만들었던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하나의 이론이 있어요. 지금 비플도 마찬가지고 미스터 미상님도 마찬가지고 기업의 수주를 받은 작품들을 굉장히 많이 하셨던 분들이 지금 되게 성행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아, 비플 작가님도 원래 그런 식으로 돈 버셨었나요?
네, 그분도 삼성, 애플, 다양하게 이제 정말 돈을 위해서 <laughs> 작품을 하시던 분이세요.
음, 네네.
그래서 그런 공통점이 있네요. 이건 그냥 저의 <laughs> 사견이었고요. 작가님은 이제 어린 시절에 어떤 아이였는지가 좀 궁금해요. 예를 들면 말을 잘 듣는 모범생 스타일이었나, 아니면 속으로는 약간 반항심이 있는데 약간 조용한 아이든지.
그때 한 중학생 때까지는 확실하게 모범생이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공부를 되게 잘했어요. 엄청난 기대를 받고 막 무조건 너는 사자 직업을 가져야 된다.
네.
뭐 변호사건 의사건 그런 이제 압박들을 받고 있다가 고등학교를 예술계열 고등학교를 가게 됐거든요.
그런데 사자 직업을 가져야 한다 했는데 예술고등학교 진학은 또 허락을 해주셨네요.
아, 그 많은 충돌이 있었죠.
그때 만약에 안 가셨더라면 좀 운명이 달랐겠어요. 그쵸?
많이 달랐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 의지를 관철시키지 않고 쭉 그냥 공부를 했으면은 뭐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이제 남들이 얘기하는 어떤 그런 직업을 저는 가졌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랬으면 진짜 전혀 행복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럼 지금 이 상태가 굉장히 행복하신 거군요.
아니요, 지금도 뭐 <laughs> 엄청나게 행복하고 뭐 그렇진 않은데.
그래도 슈퍼레어에 맨날 top 10 작가로 이렇게 올라오시고 이러는데 너무 행복하지 않으세요? 저는 되게 행복할 것 같은데.
그게 좋아요. 좋은데 뭐 이제 뭐 분명히 좋아요.
네.
좋은데 그거랑 또 행복이라는 감정이랑 또 약간 좀 다른 부분이 있지 않나.
그럼 작가로서 어떤 일을 하실 때 좀 행복감을 느끼세요?
쉴 때 행복한 거죠. 쉴 때.
역시 사람은 누구나 다 똑같은 것 같네요. 여러분은 인터뷰에서 어떤 부분이 가장 기억에 남았나요? 개인적으로 작가님도 일할 때 행복하지만은 않다는 바로 그 부분이 제일 기억에 남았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작가님과 함께 작가님의 Modern Life is Rubbish라는 콜렉션이 전시된 크립토 복셀 갤러리를 거닐면서 직접 작품 해석을 들을 예정이니까요. 평소 미스터 미상 작가님의 세계관이 궁금하셨던 분들은 꼭 영상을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